일어나. 얼른 일어나라니까. 일어나봐, 인간. <laughs> 안녕. 일어났네. <laughs> 그렇게 놀랄 건 없어. 나? 내가 누구일 것 같아? <laughs> 대충 이 뿔이며 날개며 꼬리까지 있는 거 보면 너도 내 정체는 알 것 같지? <laughs> 맞아. 네가 생각하는 서큐버스? <laughs> 꿈이라도 꾸고 있는 것 같아? 뭐, 그래. 꿈이라고 생각해도 좋고, 현실이라고 생각해도 좋고, 사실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. <laughs> 무슨 일이긴. 서큐버스가 어떤 존재인진 너도 잘 알고 있잖아? <laughs> 아, 난 말이지. 전기를 좀 많이 흡수해야 하는데. <laughs> 너희 집 쪽을 지나다니는데 마침 너한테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지지 뭐야? 그래서 이렇게 네 방으로 들어와 버렸어. <laughs> 그렇게 신기해? 뭐 그래. 아직도 잘 못 믿는 것 같으니까. 네가 원하는 대로 나한테 마음껏 해보게 해줄까? <laughs> 물론 네가 안 하면 내가 할 거지만. 뭐 어쨌든 우리는 인간들에겐 꽤 신비한 존재잖아? 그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직접 몸이 닿아보면 좀 실감이 나려나? <laughs> 지금 어디가 가장 신기해? 뭐, 외적으론 너희 인간들이랑 다를 게 별로 없으니까. 역시 이 날개? <laughs> 궁금하면 만져봐도 괜찮아. 아, 대신 꼬리는 조심해야 한다. 왜냐하면 내 꼬리는 엄청 예민하고 다 여기 공감되거든. <laughs> 만져보니 어때? <laughs> 뭔가 이질감이 들어? <laughs> 이렇게 신기해하는 모습도 은근 귀엽네. 그나저나 너한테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지던데. 너 마지막이 언제야? <laughs> 아니, 너 혼자서 말고 여자랑 한 거. <laughs> 아, 정말이지. 내가 아주 귀한 걸 발견했네. <laughs> 너한테서 잔뜩 뽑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어때? 너도 기분 좋을 테고 나도 좋을 텐데. 얼른 하자, 나랑. <laughs> 결국엔 죽는 거 아니냐고? 뭐, 개중에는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어서 마지막에 남자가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걱정하지 마. 넌 벌써부터 아주 마음에 들었으니까 딱 죽기 직전까지만 뽑아내줄게. 그리고 쉬면서 다시 충전하면 내가 또 와서 다시 뽑아먹고. 그런 거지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걸론 절대 안 죽는다니까. <laughs> 자, 그럼 모처럼이니까 네가 하고 싶었던 거 해보게 해줄게. 네 마음속 깊이 있는 그 지저분한 욕망들 다 나한테 풀어봐.